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번 조합은 재블린토르 세 개와 독트라 하나 그리고 고위기사 두 개 조합인데요. 여기 제가 어, 가스 영웅을 뽑아서 크레이스가 나왔습니다. 어, 이 친구를 이용해서 겹치기를 여기 구석에 할 수도 있는데요. 지금 앞에 조합이 보시면 이렇게 어, 여기도 지금 탱크에 흘리지 않는 조합이고, 이거 왜 변신 안 하지? 아무튼 어, 흘리지 않는 조합이고, 음, 이 울트라와 크레이스, 어, 여기 이제 집정관 변신의 시간을 이용해서 딜을 하려고 합니다. 이쪽 구석에 겹치면 한 많은 양의 광전사들이 많은 양의 광전사들이 어, 이 크레이스를 많이 때리게 되겠죠. 방어력이 이지만 그렇게 오랜 시간은 이 크레이스가 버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입구를 막는 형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. 다른 분들도 이제 뭐 뭐랄까 이렇게 배치를 하는데 반박이 좀 있긴 하더라고요. 겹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라고 하시던데 한번 실험 삼아서 어, 영상도 찍으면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어, 앞에서 원래 안 흐르는 조합인데 이게 이거는 그대로 화염 기갑병인 상태로 사용을 하고 계시네요. 자, 탱크가 주름에 의해서 이제 라인이 밀리고 있죠. 이렇게 해놓으면 이 지금 추적자가 있는데 추적자도 여기 뒤에 와서 딜을 할 수가 있겠죠. 이 정도 위치. 그리고 이 재블린토르 컨트롤을 하면서 상당한 킬을 많이, 킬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이백육십오 킬 한번 보죠. 지금 아, 광전사가 얼마 없네. 어, 한 번 더 사용할 만화는 남지 않았으니까 이 상태에서 예, 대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킬은 아마 킬수가 아니라 광, 킬수를 보려고 했는데 광전사가 부족해서 이제 킬은 못 볼 것 같고요. 부대 지정 일 번, 이 번 해놓고 어, 스킬 바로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하면서 바로 이제 재블린토르 컨트롤로 중앙 때려줍니다. 자, 보시면 여기 녹아버리죠. 아, 광전사가 더 없는 게 많이 아쉽네요. 한 이백 마리 정도만 더 왔으면 좋겠는데, 어쨌든 배치상으로는 어, 여기 구석에 겹치는 것과는 좀 실험적으로 비교를 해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제 조아, 어, 그, 난이도는 클리어하였고, 예, 이상입니다.